네, 자, 한 말씀 해주시죠.
네. 아, 우선 이렇게 핑퍼스타라는 이 수식어가 붙기에는 아직 많이 부족하고 부끄럽지만 앞으로 저희 팬분들에게만큼은 진짜 핑퍼스타가 될 수 있도록 더욱더 노력하는 <laughs> 에이핑크가 되겠습니다. 일단 저는 트로트의 연인이라고 새로운 케이비에스 네, 드라마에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네. 네, 최춘희라는 역할이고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laughs>
네, 드라마 홍보를 여기서 하시네요. 네, 알겠습니다. 네.
죄송합니다.
네, 아니, 그나저나 은지 씨, 은지 씨는 드라마도 병행을 하면서 이렇게 팬미팅을 준비를 하셨잖아요.
네. 네. 네.
네, 힘들지 않았어요?
아, 일단은 팬분들을 만나는 자리이기 때문에, 어, 안 힘들다면 거짓말이겠지만 그냥 그 시간들이 또 보람 있고 즐겁게 느껴진 것도 사실인 것 같습니다.
네.
너무 기다렸던 시간들이고 또 작년에도 너무 즐겁고 또 보람찼던 팬미팅이었던 기억이 있어서 오늘은 또 어떤 기억으로 남을지도 개인적으로 너무나 기대되는 날입니다. 네.
네, 자, 오늘 팬미팅이 은지 씨 활동에 활력.